안녕하십니까. MA 실용음악학원 부장강사 송정환입니다. 어, 많은 학생들이 어, 싱어송라이터라든지 혹은 작곡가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굉장히 좀 지망해서 어, 학원을 많이 찾아오는데, 사실 그것들을 구분을 잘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가 싱어송라이터를 하고 싶은지 아니면 작곡가를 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구분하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동경하는 마음으로 어, 학원을 찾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어, 그 두 개가 사실은 구분이 확실합니다. 그게 어, 작곡가는 이제 클라이언트, 이제 그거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어, 곡을 써달라고 부탁하는 곡을 내가 쓸 수 있는 것과, 싱어송라이터는 이제 내가 노래를 부르는, 내가 어, 부르는 노래를 내가 만드는 거죠. 이게 그렇게 다른데, 어, 저는 이제 싱어송라이터도 하지만 이제 그런 작곡가들, 클라이언트가 곡을, 어떤 곡을 어떻게 써달라고 요구를 했을 때 그것을 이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게 전반적으로 모든 장르들을 다 커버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곡을 쓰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 그것들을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스타일로 편곡할 것인지, 그래서 그, 그런 밴드 악기들의 디테일한 것들, 그리고 그 다음에 클래식에서 쓰이는 오케스트레이션, 그리고 이제 거기서 믹싱하는 단계까지 전반적인 것들을 어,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어, 저와 함께 네, 좋은 수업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